아, 여기 댓글 중에 누나라고 한번 불러달라고 하시는데, 네, 네, 그냥 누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후. 네, 그러면 누나라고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아, 뭐 손동작을 해야 되나? 해보겠습니다. 오, 육, 칠, 팔. 후. 어, 아, 해보겠습니다. 아, 저 죄송한데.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해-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어우 너무 힘들다. 네, 해보겠습니다. 어, 얼굴 빨개. 어, 해보겠습니다. 진짜 해볼게요. 누나. 호후! 하하. 얼굴 빨개요? 빨개요? 네. 누나. 오! 오! 거의 오백만. 그러면 오백만의 하트 수가 돌파하면 제가 누나 사랑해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 벌써 통과됐어요. <laughs> 벌써 통과됐어요. 네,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 네. 아이고야. 네, 해보겠습니다. 누나 사랑해 해보겠습니다. 해볼게요. 오, 육, 칠. 아, 잠깐만. 아, 말, 아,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얼굴 빨개져. 아, 너무 자꾸 빨개져. 네, 해보겠습니다. 누나 사랑해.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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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어우, 이거, 이거 진짜 너무 파워가 너무 엄청 세다. 누나, 누나. 어, 마지막으로 누나, 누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할게요. 네, 할게요. 오, 육, 칠, 팔. 누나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아, 어떻게 어른, 어른스러운데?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봐요. 안녕. 아, 안녕. 아, 안녕.